분홍할매 어제 유리원에 왔어요. 어제는 음, 밭에 풀도 뽑고 또 마당에 있는 잡풀도 뽑고 또 한참 가을 저희에게 기쁨을 줬던 코스모스를 이제 많이 질 때가 되어서 그걸 거두었어요. 감사하면서 고마워하면서 짝짝 뽑아내니까 그래도 안 됐더라고요. 그러면서 일하다가 땀 흘리면서 일하다가 노래도 좀 하고 그랬습니다. 근데 오늘은 어제 밤부터 비가 왔어요. 비가 와가지고 지금까지도 비가 주룩주룩 오고 있는데 남편은 또 러시아로 여행을 가고 혼자 이렇게 있자니 어, 행복하면서도 너무나 여유로움이 또 무료함을 조금 살짝 가져다 주네요. 그래서 노래를 하나 한 곡 좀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잊을 수가 있을까? 잊을 수가 있을까? 잊을 수가 있을까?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떠나갈 사람, 기나긴 세월 속에 짧았던 행복, 서로가 그 사랑을 아쉬워하며 이별이 서러워서 우는 두 연인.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. 잊을 수가 있을까? 잊을 수가 있을까? 새벽 안개 짙은 길을 울며 갈 사람, 기나긴 세월 속에 짧았던 행복, 서로가 그 사랑을 아쉬워하며 미련에 흐느끼며 우는 두 연인. 따다다다단딴 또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아나이 가슴 속에 아니 맺힌다. 발길도 하루죠.